그 다음에 레비스트로스 같은 사람은 소쉬르의 언어학을 그대로 계승해요. 뭐 신화를 분석한다든지 친족 체계를 분석한다든지. 예, 그래서 이제 구조주의 혁명을 몰고 왔는데, 뭐 이분이 쓴 그 슬픈 열대, 1955년에 쓴 책이죠. 여기서 하는 메시지는 인간의 개인의 삶이든 사회적 생활이든지 간에 그 안에는 오랜 시간 변치 않는 어떤 구조가 있다는 거죠. 어떤 그 원리나 법칙 같은 그 구조가 있는 것이고, 그 구조는 언어처럼 어떤 이항 대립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런 구조를 분석해가지고 그 인류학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거든요. 슬픈 열대를 통해서 시도한 작업은 이 미개인들의 삶, 저 브라질 그 원주민들이 살아가는 그 삶에도 현대인들과 같은 동일한 구조가 있다. 동일한 어떤 그 체계 속에서 관계 맺고 있다라는 것을 밝힌 책이 이 슬픈 열대입니다. 문명이든 미개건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가 갖고 있는 문화의 그 구조, 그 보편적인 거죠. 그 구조라는 것은. 아까 그 소쉬르가 랑그를 중시하는 것처럼 그 랑그를 중시한다는 것은 보편적 구조를 중시한다는 거거든요. 문화의 개별적인 거를 다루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문명과 미개를 통틀어서 보편적으로 존재하는 그 구조를 밝힌 책이 이 슬픈 열대라는 책입니다. 그리고 야생의 사고라는 이게 1962년도에 쓴 책인데, 여기서는 이제 그 문명의 사고와 미개의 사고의 이분법을 또 이제 비판을 하면서 토템 같은 것이 그 미신적인 것이 아니라 거기에도 나름대로 어떤 체계가 있다는 얘기예요. 구조가 있다는 얘기고 나름의 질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레비스트로스의 이런 구조주의는 서양인들이 갖고 있는 어떤 중심주의, 뭐 서구 중심주의 또는 현대 중심주의, 뭐 이런 관념을 뒤흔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걸 토대로 그 후기 구조주의가 나오는 거예요. 데리다 같은 철학가가 이제 소쉬르의 구조주의 언어학을 계승하면서 공격을 해요. 소쉬르를 계승하는 지점은 이 언어라는 것이 언어 내부의 차이의 체계이지 실제를 지시할 수 없다. 근데 그 소쉬르를 비판하는 부분은, 소쉬르는 그 랑그와 빠롤의 관계에서 랑그를 중시를 하거든요. 랑그. 그게 이제 구조를 이루는 거기 때문에 어떤 보편적인 거죠. 그래서 이제 과학적인 언어학을 생각한 건데, 그런 보편적인 구조라는 것이 과연 존재하느냐.
언어는 차이의 체계다라고 했을 때 소쉬르는 이 체계에 초점을 뒀는데 데리다는 차이에 초점을 둬요. 차이. 차이라는 거는 어떤 시간 속에서, 역사 속에서, 현실 속에서 차이가 일어나는 거죠. 체계를 강조하면은 이게 과학적인 어떤 보편성으로 가는 거거든요. 어떤 틀. 그러니까 이 논쟁은 동양 철학으로 말하면은 주기론과 주리론. 그러니까 소쉬르의 관점은 주리론의 관점이고 지금 데리다의 관점은 주기론의 관점이에요. 후기 구조주의는 주기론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성을 중시하는 것이고 빠롤에 초점을 둬가지고 빠롤. 어떤 말하는 사람의 어떤 사건에 따라서 이 체계가 바뀔 수 있다는 얘기예요. 고정된 체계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예요. 자, 데리다의 1967년 저서죠. 그로마톨로지. 우리말로 번역하면 문자학이라는 의미인데, 자, 말과 글의 관계를 얘기를 하는데, 기존의 이 서양 철학에서는 말과 글의 관계에서 말을 중시했다는 거죠. 말. 말을 영혼의 소리나 신의 계시나 소크라테스의 그 신탁, 그 말이 우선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대화를 구어체로 기술하잖아요. 그래서 이 말이 곧 로고스라는 개념으로 이어지고, 로고스는 그 이성이고, 이것이 현존의 개념을 갖고 있다. 진리가 드러나는 어떤 신의 계시가 이게 드러나는 그것이 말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그리고 글이라는 것은 그 말을 대신하는 대리물이라고 생각하죠. 대리물. 근데 이러한 그 전통적인 인식관을 지금 데리다가 뒤엎어버리는 거죠. 이 문자가 더 먼저다라고 보는 거예요. 문자가 없으면 말을 쓸 수가 없다는 얘기죠. 우리가 언어를 사용하는 것은 먼저 이 문자 체계를 배웠기 때문에 언어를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죠? 문자로 된 부재하는 기록, 이 과거에 대한 그런 어떤 기억이 이런 말을 가능하게 한다. 내가 어떤 말을 쓸 때는 과거에 부재하는 어떤 그 기록이 그 말에 담겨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소쉬르의 그런 언어를 계승하면서 이 데리다는 이 차연의 개념으로 끌고 가는데, 차연. 차이라는 개념이 이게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끊임없이 계속적으로 지연된다. 지연되기 때문에 완전한 의미는 연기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사전적 정의는 있을 수가 없는 것이고, 쓰는 사람에 따라서 그 의미는 바꿔요. 내가 똑같은 사랑이라는 말을 써도요, 내가 지금 쓰는 것과 내일 쓰는 것은 의미가 변하는 거예요. 그 사랑의 의미가. 왜냐하면 그동안에 어떤 사건들이 또 생기기 때문에 그 사건에 의해서 계속해서 의미는 바뀌어가고 있는 중인 거죠. 살아있는 그 생명체처럼 이 의미가 계속 바뀌어가고 있는 거라고요. 그래 차이가 연기되는 거죠. 연기. 그 차이와 연기를 합쳐서 데리다는 차연이라는 말을 쓰고 있는 거예요. 차연. 신조어죠. 제가 지난 시간에 그 실제, 실자이를 실저의, 실제, 어휘로서의 실저의로 바꿔놨죠. 제가 말하는 그 실제라는 말은 지금 데리다가 말하는 차연과 상당히 유사한 개념이에요. 계속 변하기 때문에 무고 공의 상태인 거죠. 차연은 개념적 질서나 로고스적 체계로 잡히지 않고 오직 흔적으로만 작동한다. 흔적. 흔적은 뭐예요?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닌 거죠. 있는 것이 지나간 자리니까 완전히 부재는 아니에요. 그러나 있다고도 볼 수 없어요. 발자국 같은 건데, 그러니까 언어는 그냥 흔적인 거예요. 흔적. 소쉬르와 데리다의 차이가 이해가 안 가요? 네. 자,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좀 쉽게 해서 저의 문제로 좀 돌려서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지금 한국미학을 연구하고 있는데, 이 한국성을 지금 주장을 해야 되는데, 한국성을 주장한다는 거는 한국인의 어떤 그 구조가 있다는 얘기예요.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한국인의 정체성, 이 구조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나는 끊임없이 이 시대정신을 얘기를 해요. 포스트 모던, 현대성을 얘기를 한다고요. 나는 이 느낌적으로 정체성이라는 이 구조와 이 현대성이라는 것이 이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근데 내가 이거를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가지고 두 가지를 지금 다 같이 하는 거거든요. 제 강의는 한국미학과 이 현대철학, 현대미술이 같이 지금 다뤄주고 있잖아요. 예?
이걸 같이 다룬다는 얘기는 이 둘이 충돌을 일으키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이게 충돌을 일으켜요. 그래서 한국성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이 현대적이지 못해요. 이 시대 정신이 약하죠. 현대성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한국적인 정체성이 약해요. 없어요. 그게. 그걸 중시하지 않아요. 이 대립을 이루는데, 저는 이게 대립을 이루지 않기 때문에 지금 두 개를 다루지만 이게 어떻게 조화될 수 있느냐. 어? 이거는 저의 철학적 과제예요. 그래서 언젠가 제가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강의를 하려고 그러는데, 한국성과 현대성은 어떻게 조화될 수 있는가? 어? 저도 정리가 좀 필요한 거예요. 자, 한국성에 초점을 둔다. 그거는 이제 구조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 입장은 소쉬르의 입장인 거예요. 지금 소쉬르는 그런 어떤 구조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뭐 고대, 중세, 근대, 현대, 오늘날에 우리까지 한국 사람들이 계속 변해왔지만 변치 않는 구조라는 게 있다고 보는 거예요. 랑그처럼, 랑그. 응? 근데 데리다의 입장은 그런 고정된 구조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의 작은 사건, 뭐 외부에 의해서 작은 영향, 이런 거에 의해 가지고 한국성은 바뀔 수 있다. 한국성이라는 그 틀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하면은 이게 데리다의 입장인 거예요. 이걸 해체죠. 그러니까 틀을 해체하는 거죠. 그러니까 소쉬르보다 훨씬 더 과격하게 언어와 대상과의 관계를 완전히 차단시켜버리는 것이 후기 구조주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구조주의, 소쉬르와 레비스트로스는 이 구조라는 것을 포기하지 못해요. 그게 좀 과학적인 요소가 있는 거죠. 어떤 정체성, 랑그, 체계, 구조 이걸 포기 못해요. 근데 후기 구조주의에 보면은 그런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는 거죠. 구조 자체가 존재할 수 없다. 사건이 중요한 것이고 이례적인 시간성, 차이만이 존재한다는 거죠. 차이.